할렐루야. 밥 퍼주는 가스펠 18번째 시간입니다. 사사기 6장 1절과 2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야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야훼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함께 읽은 말씀 가지고 현재의 부족함과 미래의 가능성 사이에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절에 하나님의 목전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눈 앞에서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뻔히 눈 뜨고 있는 상황에서도 범죄했다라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이 없을 때 소위 뒷담화를 들었다 한다라면 어떠시겠어요? 되게 화가 나시겠죠? 근데 여러분이 보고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에 대해서 안 좋게 말을 한다라면 어떨까요? 아마 분노에 분노를 일으킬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 앞에서 범죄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계시든 안 계시든, 하나님이 듣든 안 듣든 상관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신경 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염두하지 않았습니다. 그 범죄로 인해 하나님은 그들을 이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낙타를 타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다니던 미디안 사람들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이들이 한번 가나안에 오게 되면 감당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피해서 산속 깊은 곳에 있는 웅덩이나 굴, 산성을 만들어서 거기 숨어 살았습니다. 지금 보는 사진은 이스라엘 국립공원인 엔게디에 있는 동굴일 텐데, 우리는 이곳을 다윗이 사울을 피해 살았던 공간으로 알지만 이 동굴은 주전 7, 8세기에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숨어 살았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 적군에게 발각될까봐 아무도 모르게 마치 그곳에 아무것도 살지 않은 것처럼 숨어 지냈어요. 처음에는 자연 동굴에 살았겠죠. 그러다 손으로 이제 파가지고 공간을 만들었을 것인데, 또 절벽에 살다가 사다리를 타고 내려와서 농사를 짓거나 가축을 키웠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잠을 자거나 적들이 쳐들어오게 되면 사다리를 걷어 올려가지고 숨으면 아무리 강한 적이라 할지라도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목숨을 구할 수 있었겠지만 안전하다라고 안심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또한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굴 안에서 무엇을 봤을까요? 자신들이 그동안 키워놓았던 농작물들, 양이나 또 소, 이런 가축들이 약탈당하는 것을 눈뜨고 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4절에 말하기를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소산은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라고 말할 정도로 싹 가져갔어요. 비참하죠. 괴롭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진짜 사는 것이 맞나? 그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하려고 그들을 출애굽하셨습니까? 이렇게 미디안에 피해서 굴 속에 살고 자신들이 고생한 것을 다 뺏겨도 눈 뜨고도 코 베이는 존재로 만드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피해서 산의 웅덩이나 굴, 산성에 숨어 지낼 수도 있겠지요. 때로는 그것이 상책 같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깨를 당당하게 펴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걸 때에 사람들이 무서워서 숨었던 날이 얼마인지 아세요? 장장 40일입니다. 한 달이 넘게 40일 동안 매일같이 골리앗이 싸우자고 나오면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서 숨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걸 믿었던 다윗은 그 전투에 오자마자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형들은 양이나 치라 하면서 조롱했습니다. 사울 왕 역시 다윗이 싸움이나 잘할 수 있을까, 곧 죽는 것은 아닐까 걱정했어요. 그러나 결의에 찬 눈빛을 하고 물맷돌을 들고 그 앞으로 나아갈 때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쳤고 이스라엘에게 큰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만일 다윗처럼 불가능한 일을 하려고 할 때에, 그 원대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에 현재의 부족함과 미래의 가능성이 동시에 드러날 것입니다. 이것이 될까? 나는 할 수 있을까? 나는 부족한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차라리 산성과 웅덩이에 숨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닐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그러나 비록 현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원대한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달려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주변에 산적한 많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웅덩이와 산성과 굴에 거주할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실력도 능력도 물질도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셨다는 그 자존감으로 매일매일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 많은 적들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고 숨기에 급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그로 인해 웅덩이와 굴과 산성에 거주할 사람들이 아니오니 주를 믿고 나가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행할 때에 현재의 부족함과 미래의 가능성이 드러날 텐데 현재의 부족함이 아닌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